와, 어떻게 저렇게 빨리 해?
저걸
음!
안에, 안에 뭐 있나 봐. 입 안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랙푸드, 검정색 음식 먹방입니다.
야, 이게 옷까지 맞춰 입으니까 전문성이 슬슬슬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저희가.
음. 어. 지금 다 까만데 오빠 머리만 노래.
예?
묻었어?
네 얼굴 누래.
자, 오늘은 검정색 음식 영어 금지 먹방입니다.
아, 영어 금지.
지난번에 우리 영어 금지 했는데 한 번 더 해달라고 엄청 많이 요청을 해주셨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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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영어 금지를 하는데 제가 이거 준비하는데 조금 힘들었거든요.
예.
저 목마른데 콜라로 목 좀 한번 축이고 해도 될까요?
안 돼.
하세요.
응? 오랜만에 콜라 따르는 에이에스엠알이다. 어때?
이야, 콜라도, 콜라도 까만색이죠.
네, 까만색. 아, 지금부터 영어 말한 사람은 못 먹어요.
까만 음식의 대명사죠. 자장면. 기름기 잘잘 소리.
와.
보이시죠?
자, 다린이 뭐 먹을래요?
그러니까
아, 이거 까만 그거래요. 안에 뭐 들어있어? 안에는 노란색이에요. 자, 다린이는?
까만 닭고기.
어, 이거
까만 닭고기?
맞죠?
응.
누가 뭐래요? 난 그냥 얘기한 거지. 응.
무슨 맛이에요?
정말
음, 정말.
음, 달콤하고 매운, 매울 것 같은 안 매운 맛이야.
음. 와, 목 넘김. 자, 저는 짜장 떡볶이인데 요거 분모자. 조용히 하세요.
왜요? 왜요?
분모자 짜장 떡볶이.
걔는 맛이 어때요?
짜장 떡볶이인데 짜장 맛이 별로 안 나.
똑같아? 아, 그러면 짜장면보다는 덜 하겠네. 네?
되게 순한 그냥 떡볶이 맛.
자, 이번에는 순대 들어가 보겠습니다. 순대.
응?
순대. 자,
순대를 손으로 먹어요? 음! 몇 개 먹으려고? 네 개? 아,
아, 짱! 아우, 짜. 아, 짜겠다.
순대. 순대 에이에스. 순대 에이에스.
아빠 에이에스엠알 말했잖아.
어! 저기
에이에스 한 다음에 끊어가지고 내가
오빠 이제 못 먹어.
응.
에이에스, 에이에스엠알 말했잖아.
끊었어, 오빠.
너네들 시작이야.
끊었어. 나린이.
짜장면.
짜장면이
자, 다린이. 다린이.
뭐 드실 건가요?
짜장면에다가
되게 조금 드시는데?
아, 잠깐만. 그리고 이 짜장에다가 오뎅.
오뎅.
잠깐만요.
잠깐, 오뎅은 영어 아니에요.
중국어야, 중국어.
일본어예요.
아, 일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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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일본어예요.
저게 다 들어.
어, 입도 크다. 얼굴은 조그만데.
아빠. <laughs>
믹스해 먹으니까 어때요?
아빠 영어.
<laughs> 마음대로 쓰네요. 자, 저는 이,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예. 왜? 왜? 아, 김밥. 아, 맛이 어떻습니까?
내가 만든 김밥 맛 알지, 다들?
응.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아, 그 우리 나, 나린 씨 어떤 거 드실 거예요, 이제?
이거.
응, 그 이름이 뭔데?
이게 뭔데요, 이게?
동그란 과자.
그거
맞아요. 아, 드셔보세요.
너 후식인데. 우리 <clears throat> 셋이 한 번에 저 짜장면 이렇게 같이 먹어볼래?
응.
저 사람 약 올리면서 해보자.
김밥에다가
아니,
자, 와, 윤기가 좌르르르르. 하나, 둘, 셋. 음, 진짜 맛있다.
<laughs>
음, 야, 오늘따라 진짜 영어 안 쓴다.
응.
우리 옛날에 영어 엄청 써갖고 계속 걸렸는데.
응.
그럼 왜 안 쓰냐? 희한하네? 나 같으면은 내가 앞전 영상에서 그랬거든요. 아, 그냥 우리 토깽씨 불쌍해가지고 내가 일부러 그냥 걸려주고 그랬는데.
아빠 배고파서 그런 거잖아.
알았어요. 일부러 걸려줄 테니까 이건 한번 마지막으로 먹, 먹고 걸릴게.
음. 그래요. 그럼 뭐 먹을 거예요? 예? 그게 뭐예요?
콜라 완샷 했어요.
아, 좋았어.
나 착하지?
야, 고마워.
응.
역시 너뿐이야.
손으로. 드디어 손으로 먹기 시작했어, 저거. 저 죄송한데 며칠 굶었어요?
음, 음, 음,
저기, 저 산에서 내려온 고릴라가.
음.
<laughs>
단무지 안 돼?
노란색이라. 아, 저 김밥 안에 들어있는 것도 단무지긴 한데 단무지.
음, 음, 음.
<coughs> 응?
그러면,
아! 와! 아니! 아빠 가져가.
와.
음, 음,
너는 먹어. 떡볶이 먹어봐.
음.
아니야, 나 오레오
떡볶이 진짜 맛있어.
나 이거.
먹을래.
너 걸렸어. 오레오 먹는다 그랬어, 방금. 내려오세요.
오레오는 한국말이야.
아, 영어야.
아니에요. 음.
저 순대에다가 떡볶이 같이 먹을게요. 이렇게. 음. 음. 진짜 맛있어. 야, 나 먹어봐. 먹어봐. 순대 찰져. 맛있지?
응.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대망의 치킨 발굴 쇼를 보여드릴.
오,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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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그, 그 닭,
아, 치킨 발굴 하고선, 아, 걸리든가 해야 되는데, 아! 알았어요, 하세요.
그 닭 발굴쇼는 제가 하겠습니다.
아. 아.
어떻게 하는 거야? 닭 발굴쇼 도대체가.
했다.
그렇지, 그렇게.
반으로 갈라서.
야, 조용히 해봐. 니네 엄마 그, 오돌뼈. 에이에스엠알.
부럽지?
응?
부럽지?
어, 부러워.
이거 맛있다.
너네, 너네 빨리 빨리 드, 빨리 드세요. 왜 안 드세요? 맛있는 음식 앞에다가 두고.
맞아, 먹어 이제.
빨리 드세요. 왜 안 드세요?
응.
아, 얘기 좀 하시면서 드세요, 좀.
했어.
이건 뭐 드시는 거예요? 아니,
크림이, 크림이 가득 차 있는 검은.
걸렸어.
응.
크림 걸렸어.
아!
발굴쇼 하겠습니다.
닭 발골쇼.
어! 발굴 쇼, 쇼.
아!
어!
나도 했는데?
쇼. 아, 근데, 근데 아빠가 발굴쇼 한 다음에 엄마가 발굴쇼 알려준 거잖아.
아니, 둘이
발굴쇼 하겠습니다.
닭 발골쇼.
어?
나 알려준 거, 알려준 거 아니고 나도 한 건데 둘 다 못 먹는 거 아니야, 그럼?
아니야, 근데 한 거야, 한 거야. 아니죠. 당신이 걸린 거 당신이 마지막에 발굴쇼 했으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아, 얘, 얘 주세요. 와, 어떻게 저렇게 빨리 해?
저걸
음!
안에, 안에 뭐 있나 봐. 입 안에.
이번에는 한 번도 안 드셔본.
소금만 먹어.
음, 소금빵. 반 갈라서. 와, 속도 까맣다.
음. 소금빵이 아니고
소금빵인데?
버터빵.
버터.
버터. 그냥 똑같이 얘기하네.
아,
나 저 말할, 때, 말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거든. 버터.
아유, 음, 예, 예.
왜? 왜요? 왜? 왜?
나 김밥.
나도, 나도 느끼하면서 단빵을 먹어봐야겠어.
나도 김밥 한 개. 알았어. 주세요. 자, 우리 같이 한 번에 먹까?
음.
하나, 둘, 셋.
나 원래 잘 안 걸리는데. 아, 이상하네, 오늘. 응? 불, 블랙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오빠 원래 잘 걸려. 짜장면을 그렇게 맛있게 드시고서 블랙이 안 맞대.
내려놔.
블랙이 안 맞.
유도한 거지. 뭐 누구 있어요 거기? 왜 이렇게 때려? <laughs> 누구 있어? <laughs> 김밥 처음이죠 오빠.
김밥 먹어보겠습니다.
저게 한 입에 들어가.
음, 역시 우리 마누라 음식 하나는 짱이야.
블랙푸드 마음에 들어. 맛있어.
저 검정색 물 줘.
오, 안 걸렸는데 나린이?
저도 검정색 물.
뭐?
다 끝났으면 가세요.
어딜요?
나가시라고요, 그냥.
안 끝났어요.
갈려줘?
아니, 기분 나빠. 자존심 상해.
그래, 안 갈려줄게. 갈려줄게.
에이.
치킨이 검은색이다.
<laughs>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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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으면 되지, 이제.
드세요.
먹어.
아, 이거 치킨도 이거 엄청 맛있네. 왜요? 뭐야?
치, 치킨이라 얘기했어.
아, 아.
아빠 이제 나가.
예?
이제 나가.
응, 알았어요. 나갈게요.
진짜로?
아빠 삐졌어.
<laughs>
다 먹었지?
다 먹었어.
배부르지?
<laughs> 다 먹었어. 나 배불러. 너 뭐하냐? 장난치고 치즈볼 가지고. 어?
치즈만 먹을 거야.
아! 너 걸렸어. 너, 너 가. 아, 너 가.
어디 가?
너 끝났어. 걸렸어.
그러니까 왜 가야 돼?
그래, 그럼 먹지 마요.
나린이 처음 걸렸지?
네.
와, 오빠.
순대.
야, 유도 잘하는데?
예? 그럼. 예?
나도 소금빵 먹어볼래.
이거 먹어봐요, 이거.
아니, 왜 먹던 거야,
싫어. 안 먹어.
먹어봐요.
아니,
싫어.
뭔 소리야?
뭐?
전쟁 났어?
폭죽, 폭죽. 폭죽, 폭죽.
폭죽이라고? 응.
폭죽 맞아?
야, 이거 폭죽. 이거 폭죽 터뜨리는 거 좀 보여드리고 엔딩을 해야 되나?
뭔 소리? 어디, 폭죽이 어디에
폭죽이
예?
있어요?
어딨어?
저기 멀리 폭죽.
어디? 폭죽이 어딨어? 아, 저기다 보인다.
응, 나무 사이로.
어, 저기다 보여.
아, 놀래라. 난 저런 소리 무서워.
여기, 여기, 여기. 나무 사이로.
저기.
와, 크게 해, 크게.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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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은 안 보이지만. 나무 뒤편에. 오.
여러분, 폭죽과 함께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